북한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칠순 생일인데요.
네, 이 묘한 시점에 김정일의 둘째 아들 김정철이 싱가포르에서 팝스타의 공연을 보는 모습을 케이비에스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네, 먼저 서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에릭 클랩튼 공연을 즐기고 있는 한 청년이 눈에 띕니다. 무대를 배경으로 사진도 찍고 미모의 여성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. 바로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의 둘째 아들 김정철입니다. 김 위원장과 셋째 부인인 고 고영희 씨 사이에 낳은 아들로 후계자로 지정된 김정은의 바로 윗형입니다. 팝가수 에릭 클랩턴의 열혈 팬인 김정철은 다소 내성적인 성격으로 알려졌습니다.
ジョンチョル大将はね、ダメだよ本当にあれは。ハートが優しすぎてね、まず女の子みたいだと。
지난 이천육 년 공연 관람 장면이 언론에 공개된 뒤 오 년 만에 다시 노출된 것이 부담스러운 듯 일행들의 반응은 예민했습니다.
왜 찍어 왜? 아!
어린 시절 동생 김정은과 스위스 베른에서 유학 생활을 한 김정철은 정치에 무관심하고 후계 구도에서 밀려난 뒤에도 김정은과 사이가 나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서지영입니다.